코인 투자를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게 되는 순간이 있어. 이제 손절해야 하나? 아니면 좀 더 버텨야 하나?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고민은 깊어지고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시간이 흐르기도 하지. 하지만 이 두 가지 선택 중 어떤 게 정답일까? 오늘은 언제 손절해야 하고 언제 존버해야 하는지 그 기준을 알아보려고 해. 먼저 손절이라는 건 단순한 포기가 아니야. 많은 사람들이 손절을 실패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리스크 관리의 한 방법이야. 투자에서는 모든 판단이 틀릴 수도 있어. 하지만 중요한 건 틀린 걸 인정하고 빠르게 대처하는 거야. 내가 산 가격보다 내려갔다라는 이유만으로 손절하는 게 아니라 이 코인이 정말 다시 오를 가능성이 있는가? 를 먼저 따져봐야 해. 만약 프로젝트가 실패하거나 개발팀이 사라졌거나 시장 자체가 망가지는 거라면 빠르게 손절하는 게 맞아. 반면 단순한 시장 변동이나 일시적인 하락으로 손절하는 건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부를 수 있어. 코인 시장은 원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하락이 곧 실패는 아니야. 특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시장에서 살아남은 코인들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회복하는 경우가 많아. 단기적인 차트만 보고 흔들려서 손절했다가 몇 달 후 다시 오르는 걸 보면서 후회하는 경우도 많지. 그래서 존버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코인이 진짜 가치가 있는가? 를 판단하는 것이야. 그렇다면 손절과 존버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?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투자할 때 미리 기준을 정하는 거야. 무작정 존버하거나 아무 때나 손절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실 한도를 정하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해. 예를 들어 이 코인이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 점검하고 오십 퍼센트 하락하면 손절하겠다. 같은 명확한 기준을 세워두면 감정적인 결정을 피할 수 있어. 또 하나 중요한 건 자신의 투자 목적을 분명히 하는 것이야. 단기적인 차익을 노리는 투자라면 작은 하락에도 빠르게 대응하는 게 맞아. 하지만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하는 투자라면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보유하는 전략이 필요해. 성공한 투자자들은 무조건 존버하는 게 아니라 가치 있는 코인을 길게 보유하고 불확실한 코인은 과감하게 손절하는 균형을 유지해. 결국 손절과 존버 중 어느 것이 정답인지 결정하는 기준은 시장이 아니라 나 자신이야. 시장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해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를 설정하는 건 가능해. 감정이 아닌 전략으로 투자하는 것, 그것이 결국 승자로 남는 길이야. 당신이라면 지금 손절할 건가? 아니면 끝까지 버틸 건가?